리드를 가져오면서 대단하네요. 이게.
네, 다음 곡은 춘고호접 outro죠.
네, 춘고호접도 이 레벨 이 취득이요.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춘고호접 outro로 나오면 결국엔 또 낚시죠.
네, 근데 펄핑컨 선수 후반 알고 있나요?
그래도 춘고호접은 알고 있지 않을까요? 너무 유명해서 오히려 수 선수가 낚이는 모습.
네, 그래도 이렇게 가면 세부 싸움으로 갈 것 같은 건데요, 여기서?
어, 여기 마지막 마지막 위험해요.
십이 비트? 마지막?
어, 동점이에요?
예, 마지막 아직 남아있죠, 십이 비트?
아, 수소 선수가 마지막에 살짝 황크리가 튀면서.
네, 펄핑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이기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수소 선수와 펄핑커 선수는 그 라운드를 전부.
저거 제대로 못 보거든요. 마지막 천원의
아, 이런 마지막 한판 승부.
시작부터 송유차 나오거든요. 어떻게 될지.
여기서
맨 마지막 구간이에요.
에펙 잘 잡아줘야죠.
어, 지금 세부 두 개 나갔어요, 룬 선수. 어, 지금 동점.
서로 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알고 있어요.
네, 여기 한 번 더.
이런 세부 싸움이죠.
이러면 마지막 트릴 계단 구간을 봐야겠는데요.
여기 어떻게 되나요?
트릴 계단!
칠 계단.
와, 펄핑킨!
아! <laughs>
와, 거의 완벽하게 마지막을 쳐내면서 에스유씨에 가까운 점수를 가져오고 이십 대 십삼이었습니다.
펄핑콘 선수.
와, 진짜 치열한 혈투였어요. 펄핑.